할렐루야, 하늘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셨습니까? 어, 삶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우리가 고백하고 또 말해야 되는 것은 어려움을 고백하는 삶이 아니라 감사가 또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희망을 고백하는 삶이 그 입술의 고백대로 그 삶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다시 한번 믿고 나가는 복된 하루 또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일 장의 큐티 말씀을 가지고 교회가 어떻게 또한 교회의 삶을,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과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사 절 이후에는 이 인내를 온전히 이룰 때는 너희가 부족함이 없는 완벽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어, 권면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누구일까요? 여러 여섯 명이, 다섯 명에서 여섯 명까지의 이야, 어, 주인공들이 신약 성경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 야고보서를 기록한 것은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라고 하고, 또 이 당시에 어, 스데반 집사의 그 순교를 통해서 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어, 믿음의 사람들이 각지로, 로마에서 각지로 흩어지게 됩니다. 그때 흩어진 사람들이 실망하고 또 두려움과 황제 숭상이라는 어려운 시험 가운데 그들의 믿음이 항상 시험 가운데 올라와 있었던 것이죠. 예수를 포기하면 또한 자신 주변에 있는 유대인들의 믿음, 이전에 있던 삶으로 돌아가면 편하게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포기하고 예수를 믿을 것인가에 대한 그 갈등이 또한 삶에 대한 그 어려움들이 시험으로 또 유혹으로 다가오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본 야고보 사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서신을 보내며 그들 모두가 이 서신을 읽고 그 시험에서 이길 수 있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시험은 무엇입니까? 시험은 어쩌면 자기의 그 욕심 또한 욕구, 열, 열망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욕심이 나쁜 것입니까? 자신을 위한 욕심은 항상 그 선악과를 따먹는 그러한 잘못을 저지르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열망, 그 다음에 어, 욕구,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에 대한 갈망들은요, 오히려 자신을 더욱더 거룩하게 만들고 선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욕심이나 열망은 같은 의미로 쓰이고 있지만 그것이 나쁘다 좋다는 의미보다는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또 나에게 어떠한 의미로 다가오느냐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교회에 부자인 유대인들과 또한 가난한 유대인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부자인 유대인들이면서 그리스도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죠. 왜냐하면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할 수 있는 그 많은 재정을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나 교회 내에서 가난한 유대인들, 그리스도인들은 배척을 받았다고 합니다. 소외를 받았다고 하죠. 항상 도와줘야 되는 문제거리로 비춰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찬밥 신세와 같았던 그 그리스도인 유대인들은 무척 소외감을 당하고 작은 일에 시험을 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 보면 세 번이나 이 부자에 대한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 건지를 야고보는 자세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시험을 당할 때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야고보 사도는 항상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자신의 유익으로 여기며 자신의 부족함 때문에 시험이 다가올 수 있다. 그러기에 그것을 온전히 이기고 또한 지혜롭게 함으로써 자신을 부족함을 채워가는 것이 시험의 과정으로 여겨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삶 가운데 부족함이 있습니까? 그것은 기도의 제목이고 우리의 믿음의 영적인 눈이 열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하거나 좌절할 수 있지만 그것으로 붙잡혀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그것을 오히려 영적인 발판으로 삼아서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거룩히 감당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신 여러분, 더욱더 믿음 가운데 시험을 은혜로 여기며 이겨나가는 복된 삶이 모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험 가운데 위로가 필요한 자들에게 오늘 귀한 말씀들이 힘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교회들마다, 또한 마음에 상처 있는 교회들마다 그 시험을 온전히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해답이 있사오니 더욱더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교회와 삶이 되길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